뭐야 이건? 털 뽑는 건가? 싫어! <laughs> 뽑힐까 보냐! 싫어! 뽑혀줄게. 자, 뽑아보라! 아, 이거는 제가 잘못한 거 아닌 듯. 이거는 제가 잘못한 거죠? 아, 이거 이렇게 들면 안 됩니다. 이렇게, 왜 밑으로 안 내려가는데? 이렇게 들면 됩니다. <laughs> 우산 모범적으로 들려면 이렇게. 아, 뭔데? 아, 이건 제가 와서 부딪힌 거잖아요. 이건 억울해. 이거 까임 이거. 와이파이? 아, 이거 못 참아. 와이파이가 없으면 안 돼. 유튜브 쇼츠 봐야 돼. 여기다. 휴, 편안. 한시라도 휴대폰을 안 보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죽을 수도 있다고. 뭐야, 아기다. <laughs> 아. 드디어 차례가 왔습니다. 원하는 곳에 앉아주세요. 여기. <laughs> 원하는 곳에 앉아서 원하는 곳에 앉았어요. 오늘은 소풍날입니다. 나루토, 이봐, 너 반찬 교환 안 할래? 난 이걸 제안하지. 아, 그래? 그럼 이거? 아, 네, 그래, 야채. <laughs> 상추 가져가. 그 미트볼 상추에 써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배고픈데, 그러게. 호빵맨 아님? 배가 고프면 내 머리를 먹어. 이 볼따구 먹어보고 싶었어. 볼따구가 제일 맛있어 보이지 않아? <laughs> 예! 뭐야. 머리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여기에 꽃병을 깨트리는 아이가 있죠? 여러분, 머리를 숙여주세요. 네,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법인은 정직하게 손을 들어주세요. 네, 손을 내려주세요. <laughs> 여러분, 머리를 들어주세요. 야, 제가 했대. 제가 했대. 야, 제가 했대. 자리 잡는 거 부탁할게. 네, 말단 직원이라고 지금. 먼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자, 우리 회원이래. <laughs> 회사 직원들을 위한 레드카펫. 어디까지 길어지는 거예요? 나가시 소면이래. 잔뜩 먹자고. 뭔데? 이게 뭔데?
자, 많이 먹어 얘들아. 아! <laughs> 안 그러려던 게 아니었는데. 자유롭게 가져가 주세요. 아, 이거 뭔지 알아. 나 근데 이거 안 좋아하는데. 하지만 자유롭게 가져가랬으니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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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나 뭐 집은 건데? 어라? 내 계란! 레몬 뿌려도 괜찮은 사람. 이거 레몬 뿌려야 제맛이거든요. 이거 진짜 레몬 안 뿌리면 진짜 이거 먹는 의미가 없거든요. 이거 진짜 안 뿌리면 진짜 마달못, 마달못 진짜. 이어서 교장 선생님이 말씀 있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날씨도 점점 더워져서 여름이 되고 있네요. 여름 햇살은 정말로 강하죠. 장시간 햇빛에 닿는 것은 피하고 정기적으로 수분 보충을 해주세요. 수분 보충이라고 하니 저는 언제나 보리차를 즐겨 마시고 있습니다. 집에서 티백을 사용해서 대용량으로 우려냅니다. 뭘 그렇게 길게 말했다고 쓰러져? 참나. 많이 먹어. 너 많이 먹을 수 있잖아. 그치? 너한테 특별히 내가 많이 주는 거야, 알았지? 어? 아, 기다려줬어야 했나 혹시? 아이고, 미안하다. 거기 빨리빨리 안 잡고 뭐 했어. 미안한데 조금 이따가 깨워줘. 알았어. 그 조금이 언제인지 말 안 해줬잖아. 또 봐. 다음엔 불고기로 가보자고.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어느 정도 분위기는 파악할 수 있지만 약간 시기가 안 좋은 영상 광고. 그러니까 내가 영도를 보냈는데 하필이면 내 영도를 스트리머가 <laughs> 보는 타이밍에 광고가 뜬 거지. 그런 놈이라는 거지 내가? 상식 별로예요. 뭐라고? <laughs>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사회 매너와 에티켓, 분위기 파악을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단계죠. 전문 지식 별로예요. 일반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전문적인 지식. 공간 지각 별로예요. 단체 협동력 별로예요. <laughs> 배려심 실망스러워. 배려심 실망스러워요. 어른스러움 실망스러워요. 180살이나 먹고 배려심도 없고 어른스럽지도 않은 사람이라고? 정보 융합력 노력이 필요하네요. 순발력 실망스러워요. <laughs> 리듬감 별로예요. 간격 평균입니다. 간격만 지금 평균까지 올라왔잖아! 괜찮아요, 혼님. 이거 인간 기준이잖아요.